3년 동안 술을 마셨더니 돈이 없다. 그래서 3년 동안 술을 마시지 않았는데도 돈은 없다. 한국만큼 술을 좋아하는 중국인의 속담이다. 술 마시는데 돈을 많이 써서 술을 끊으면 돈을 모을 줄 알았지만 그래도 모이지 않더라는 현실적인 이야기로 많은 공감을 받고 있는 명언이다. 한 잔의 술은 재판관보다 더 빨리 문제를 해결해준다. 인간의 갈등 사이에서의 술은 때로 재판에서 보다 더 빠르게 문제를 해결해주는 도구로서 적당한 술은 갈등 해결을 도와주는 역할을 한다. 술은 마음을 비추는 거울이다. 고대 그리스 때는 청동 거울로 외모를 비춰볼 수 있었고 술은 함께 마시는 사람의 성품을 비춰볼 수 있는 거울이었다. 술은 진실을 운반하는 도구다. 지혜로운 유대인의 가르침이 담긴 탈무드에는 술이 들어가면 마음속에 있는 말이 밖으로 나온다고 알려져 있다. 술은 사람들과 진심 어린 소통을 위한 도구로 사용되었다. 차는 술을 대신할 수 없다. 예로부터 차를 좋아하는 문화를 가진 중국에서 사람들과 교류할 때 차와 술이 다른 느낌을 준다는 것을 표현한 것이다. 술 마시는 시간을 낭비라 여기지 말라. 그 시간에 당신의 마음은 쉬고 있으니. 역시 유대인의 가르침이 담긴 탈무드에 등장하는 말이다. 오늘날까지 술에 대한 긍정적인 면과 부정적인 면이 존재하고 있는 가운데 유대인들은 술 마시는 시간을 영혼을 충전하는 시간이라고 표현하기도 했다. 술은 행복한 자에게만 달콤하다. 힘들고 아프고 괴롭고 화났을 때 마시는 술은 독주다. 술에 의지하지 말고 술을 즐길 수 있어야 한다. 행복한 자에게 술은 달콤한 음료와 같다. 이렇게 오늘은 술에 대한 애주가들이 표현한 말을 들어보았는데요. 저도 술을 참 좋아하지만 이제 더욱 편하게 술을 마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술 좋아하는 분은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평소 즐기는 술의 종류를 댓글로 남겨주시면 앞으로 함께 소통하는데 한 발 가까이 다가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